시선을 높이 들고 오셔야 돼요. 이제 이쪽으로 쭉 오세요. 하나, 천천히, 둘.
아직도 몰려 있어요. 아직도 몰려서. 자, 서서히 자기 자리로 U자로, 이제 U자 가세요. U자. 요때는 선정희 쌤이 뒤로 더 가요. 요 두 사람보다 뒤로 더 들어가. 자, 동희님 더 앞으로 와요. 동희님 더 앞으로. 더 앞. 이제 세 줄 만들어야죠. 세 줄. 그냥 선정희 쌤하고 다 일렬 서버릴게요. 일렬 서버릴게요. 크게 겨드랑이 쭉쭉 열어. 이제 ABC로 바뀌세요. 앞줄 C는 앞으로, AB는 뒤로. 지금 선생님 앞으로 더 와요. 더 앞으로. 명희쌤도 더 앞으로. 아니, 저 경화 씨도 이쪽으로 들어오고. 다 이쪽으로 들어요. 5명이 들어오라고.
아니, 더 뒤로 더 오세요. 선정이 쌤 쪽으로 더 오세요. 세 사람 더 앞으로 더. 은희님, 저 응자님보다 약간 뒤에. 예. 손바닥으로 받쳐야 돼요. 마무리까지 다 하세요. 퇴장까지. 이제 일어서서 일어나면 되겠네. 천천히 선생님 쌤이 기다려. 이때 되면 이제 앞 사람 보이잖아요. 그럼 선생님 쌤이 조금 기다렸다 인사. 바로 퇴장해 보세요. 우측으로. 우측으로.